자, 오늘은 콩나물 냄비밥 하는데 삼 분이면 끝납니다. 삼 분이면. <laughs> 이제 불 올려놓고 쓰는 거 말고 표고버섯 두 개 파작물 할까? 좀 다져 놓을게요. 자, 파는 한 두 스푼, 두 숟가락 백 넣으면 돼요. 두 스푼. 자, 콩나물 이백 그램 버섯 넣고요. 자, 밥 올려주시고, 오늘은 특별하게 두부를 넣고 해볼게요. 두부 삼백 그램.
아, 두부.
이래가 비벼 먹으면 맛있단 말이야. 자, 이래가지고 우리 다 가에다 돌아가면 이래나. 물 세 스푼. 세 스푼. 이렇게 뚜껑 닫아서 삼 분. 자, 가스레인지하고 인덕션하고 차이가 나요. 가스레인지로 하면 삼 분만 하면 되던데 이거는 오 분, 오 분 했어요. 자, 이제 불 끌게요. 자, 인덕션은 육 분 해야 될 것 같, 육 분 해야 돼요. 물 다 졸으려면. 가스레인지로 하면 금방 불이 화력이 좋아서. 어, 참기름부터 엮고 있어.
참기름도
응, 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진간장. 이거는 국간장, 국간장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통깨, 참깨 반 스푼. 자, 이렇게 빡빡하게 이렇게 하세요. 자, 근데 이만 이렇게. 자, 이제 이거 두부는 이제 으깨서,
아,
으깨서 이렇게 비벼 먹으면 돼. 으깨서. 불은 강불입니다. 콩나물밥 이래, 이거 식은 밥 있으면 이래 해먹으면 금방 했는 밥 같아. 자, 이제 이래가 먹어보자. 간단한 콩나물밥, 두부 들어가서 좋겠지요?
콩나물밖에 없는데 밥은 없고. <laughs>
참 너무 맛있다. 음! 두부 넣, 두부 넣고 이래 해보세요.
두부 때문에 확실히 고소하다.
어, 진짜 맛있어.
양념장을 더 넣어야겠다.
어때요? 난 딱 됐어. 넌 더 넣어.
음.
얘는 좀 짜게 먹어. 나는 지금 딱 좋은데.
음.
음, 고소해요. 음, 콩나물밥 언제 먹어도 맛있어.
맛있다.